안녕하십니까. 대구 부동산 채널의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반베르디움 일 차 칠십삼 에이 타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호반베르디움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 에이, 육십사 비, 칠십삼 에이, 칠십삼 비, 팔십사, 구평형으로는 이십칠 평, 삼십 평, 삼십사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은 칠십삼 에이 타입, 삼십 평 에이 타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오면 바로 신발장이 한쪽에 크게 되어 있고요. 또 한쪽 면에는 대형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 바로 좌측에 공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욕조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창문은 애들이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반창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생활에 진짜 필요하죠. 붙박이장입니다. 지금 현관에서 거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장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없습니다. 크게 그냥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호반베르디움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보시다시피 저렇게 마감이 거울로 되어 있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이 조금 고급스럽다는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본 매물은요, 남향 매물이고요. 이렇게 지금 제가 주방에서 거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거실하고 거실 문하고 이게 주방창에 창문하고가 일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 공기를 이렇게 그 순환시키는 데는 굉장히 좋은 그런 구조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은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확 트였고 굉장히 넓어 보여요. 저기 주방 쪽이가 이렇게 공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은 이게 서른 평 맞는지라고 물을 정도로 구조가 굉장히 잘 나온 그런 집입니다. 전당 밑에가 식탁 놓을 공간이고요. 여기가 뿡 뚫린 데가 우리가 어, 냉장고 자리고요. 그 옆에가 장문 달려있는, 장문 달려있는 저기가 김치냉장고 자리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넓죠. 식탁하고 저 거울장 있는데 그 사이가 너무너무 넓게 잘 나왔어요. 자, 이 거울장을 제가 한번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와, 자, 여기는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 정말 잘 나와 있죠. 우리가 일상생활용품은 여기 모두 다 수납하고 남습니다. 특히 여기 호반 일 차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이 너무 잘 나와 있어요. 통풍창도 나와 있고요. 뒤에까지. 여기는 드레스룸과 우리가 수납 공간을 그 선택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김치냉장고 자리예요. 요즘 젊으신 분들은 김치냉장고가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없으시면 그냥 수납으로 쓰시면 됩니다. 테크노폴리스 전체 아파트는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 전자레인지도 나와 있고요. 오븐렌지 겸 전자레인지, 아까 거는 가스레인지입니다. 주방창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주방 티비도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이 매물은요, 세입자가 거주하시고 이사가고 난 뒤에 청소가 안 되는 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지저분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어차피 뭐 집을 구매하시거나 하시면 전부 다 청소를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구조만 보시면 됩니다. 이 주방 베란다인데요. 여기에 도시가스니까 보일러실하고 겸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 위에 천장에 달려 있는 거는요, 우리가 봄에 그 황사라든가 미세먼지 때문에 문을 못 연다고 했을 때 저기를 작동을 하면 집 전체 환풍기라고 보시면 돼요. 안방으로 제가 움직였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삼십 평 치고 되게 커요. 크기 때문에 우리가 뭐 애들 뭐 가족 침대라 그럽니까? 그런 거 놓고도 공간이 많이 남거든요. 호반베르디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문이 안방에서 베란다 나가는 문이 이렇게 두 개예요. 이렇게 두 개. 테크노에서는 이렇게 안방에서 이렇게 베란다 나가는 문이 두 개, 이중문인 같은 경우에는 진아리채 아파트와 호반베르디움 두 곳밖에 없습니다. 이중문이면 우리가 연, 열 손실이라 그러죠. 그 여름에는 에어컨, 겨울에는 보일러 손실이 막아주는 그런 아주 요긴한 이중문입니다.
대피 공간입니다. 원래로 하면은 대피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워놔야 되는데, 우리가 이 공간을 비워놓으면 뭐든지, 뭐든지 이렇게 채워주고 싶은 그런 그 욕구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기 계절용품, 선풍기라든가 뭐 그런 계절용품을 많이 수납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안방 베란다에서 드레스룸 쪽으로 제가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여기는 화장대고요. 여기가 드레스룸입니다. 통풍창도 나와 있고요. 드레스룸이 약간 적은 듯한 그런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거실에 아까 이게 수납 공간이 드레스룸 겸용으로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큰 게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부스도 나와 있고요. 비데는 기본으로 나와 있습니다. 호반베르디움 같은 경우에는 테크노에 누구나 아파트를 구입하시러 오시면 첫 번째 생각나는 아파트가 호반베르디움 아파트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브랜드라든가 인지도가 높은 아파트고요. 여기는 초등학교는 유가 초등학교를 가고요. 유가 중학교로 갑니다. 그리고 거평 팔 번 타는 경우는 도보로 한 오 분 정도만 걸으면 될 수 있는 그런 아주 편리한 아파트 단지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매매 가격이 약간 내렸습니다. 내렸기 때문에 금액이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매물도 뭐 동호수별로 다양하게 나와 있지만 저희들은 공실세대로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기 때문에 어, 다양한 매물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면 저렴한, 매, 저렴한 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것이고, 그리고 조금 가격대가 있더라도 좋은 매물, 진짜로 최고의 매물을 찾으신다 그러면 제가 그런 매물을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진아리채다은부동산 김소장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